아, 그래. 나 그거 궁금한 게 제가 오늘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나왔어요. 핫도그는 간식이냐 후식이냐
민식이냐?
밥 대용으로 먹을 수 있냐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저는 당연히 그건 간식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친구들은 그거 한 두세 개 먹으면은 밥 대신 먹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간식이죠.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밥이 돼. 그리고 나는 그 토스트 같은 거 있잖아요. 토스트도 토스트, 그래, 토스트. 토스트는 간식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친구들한테. 밥을 먹고 토스트를 먹고 이제 디저트를 먹는다 라는 얘기를 했는데 토스트는 식사 대용이라는 거예요. 그쵸? 토스트 간식이지. 그니까. 그쵸? 이거 간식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래서 그걸 어떻게 밥 대신 먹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토스트가 밥이에요? <laughs> 애초에 3개까지 먹는 거면 간식으로 먹는 게 아니잖아요. 오, 오케이. 그치, 토스트는 간식이지. 밥 먹고 토스트 먹고. 그래서 오늘 이거 가지고 친구들이랑 얘기를 했거든요. 밥 많이 안 먹는 척 하려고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굳이 나한테 밥 많이 안 먹는 척을 하지 말아라. 그래.